이렇게 좋은 연식의 차량은 아마 디젤 트럭밖에 없을 거야. 요 차량은. 어. 다 스마트 키야. 요즘에 누가 어? 열쇠로 순정 내비게이션. 계기판에도 내비가 뜨네. 디스플레이. 나 찍으라고!
파업하겠습니다.
파업할 거야?
파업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그러면은 알바 보면 빨리 올려야겠다. 개새끼야! 자, 여러분, 이십오 톤 암롤차입니다. 요거 차 어, 어제 밤에 제가 매입해서 입고가 돼가지고 이렇게 차 어떤 차량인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켰습니다. 그 당시 어, 작년에 우리가 부여에서 매입을 했던 차량이야. 매입을 해서 또 요것도 바로 나, 바로 판매가 됐었지. 근데 다시 또 우리한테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판매했을 당시에 그때 주행거리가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지금은 이제 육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됐어. 요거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때도 들어오자마자 바로 판매가 됐거든요. 지금 신차로 구매하려고 하면은 시간도 너무 늦어지고 구하기도 어렵고, 어, 바로 판매가 됐었는데 아마 요것도 바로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오 톤 암롤, 암롤 차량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다 돼있다. 자동 덮개까지 다 돼있다. 그지? 어. 요 차량을 구매를 하시면, 이거 봐봐. 자, 검사 박스. 검사 박스 같이 드립니다. 가, 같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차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타이어도 아직 짱짱하고 길다잉.
길죠?
엄청 길다잉. 여기 이제 처음에 이제 운행을 하셨던 분이 화물차 자체를 이 차로 처음 하신 거예요? 네. 이십오 톤을? 이십오 톤 처음, 처음 하신 거야. 그래가지고 서툴러셔가지고 범퍼 같은데 조금씩 기스가 났는데 뭐, 뭐 이런 거야 뭐. 이빨이 좀 나왔네. 어. 자, 여러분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이십일 년 신차다 보니까 많이 좋아졌습니다. 보통 지금 현재 이십오 톤 암롤 찾으려고 하면 좀 오래된 연식들 차량밖에 없는데, 이렇게 좋은 연식의 차량은 아마 디젤 트럭밖에 없을 거야. 요 차량은. 어.
아버지 뭐 하시노?
지자지야.
아유, 스마트키야. 요즘에 누가 어? 열쇠로 순정 내비게이션 보니까 계기판 보니까 계기판에도 내비가 뜨네. 디스플레이.
아, 진짜요?
어, 여기 앞 차량 차량간 조절을 해가지고 이거 크루즈도 있고, 그리고 앞에 차가 속도 줄이면 같이 줄여주고, 높이면 같이 높여주고. 자, 이십오 톤 차량들이 어? 일 년에 운행을 얼마나 많이 하는 줄 알아? 근데 고작 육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 고작 완전 신차 다름없지. 에이에스도 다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차량 구매하셔도 됩니다. 이 차량은.
과장님, 이건 뭔가요?
저쪽 문쪽 뛰는 거 보니까 어, 사각지대, 그지?
사각지대 부분을 병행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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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잘해, 진짜 잘해놓으셨다, 야. 나 찍으라고!
파업하겠습니다.
파업할 거야?
파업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그러면은 알바공에 빨리 올려야겠다. 개새끼야! 스마트키. 야, 그랜저 스마트키랑 똑같이 생겼다, 야, 그지?
음.
옆에 보면 십칠 년식.
네, 주황색.
어, 근데 확실히 십칠 년식이랑 이십일 년식이랑 요 비교를 했을 때 많이 바뀌었다. 어.
뭐가 바뀌었나요?
뭐 디자인이나 뭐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 있잖아. 음.
음.
우리가 부여에서 바로 매입했을 때 그 당시에도 진짜 전화 엄청 많이 왔었단 말이야.
네. 음.
그래서 바로 판매가 됐던 건데 이번에도 이제 아마 광고 올라가면 바로 판매될 거다. 이거는 이십일 년식 육만 팔천 킬로미터 탄 이십오 톤 암롤 검사 박스도 같이 챙겨드립니다. 요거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일 일 만에, 넘버는 최대 이십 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